십일월 십일일 월요일 오후 두 시를 넘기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팔월 이십일 문재인 대통령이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의 파기를 결정하고 삼 개월 뒤인 십일월 이십이일 이것을 철회하지 않으면 지소미아는 파기되게 될 것입니다. 이 순간에 문재인 대통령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할 것인가? 지난주일에 미 국무부 차관보, 경제차관, 그리고 방위비 협상 대표 등이 와서 한국 정부의 관계자, 안보실장, 외교부 장관 등을 만나서 주로 지소미아를 계속 연장하라고 설득하고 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일은 최종적으로 국방장관 레스퍼 장관이 한국에 와서 아마 대통령도 만나고 관계자들을 만나서 지소미아 연장 필요성을 아마 강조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본시 육십오 년의 한일 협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른 대법원 판결, 그에 따른 일본의 수출 규제, 이건 경제 문제입니다. 이 경제 문제에 대한 대항으로 이 안보 카드를 써버렸다고 하는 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단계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최대 실책 중에 하나로 후일 기록되라고 생각합니다. 경제 문제는 경제 문제대로, 안보 문제는 안보 문제 별도로 다뤄야 됩니다. 이것은 김대중 대통령이 취임하신 이천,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달에 일본에서 김대중 오부치 수상 간의 공동선언이 있습니다. 한일 미래지향적인 선언, 거기에 과거사 문제는 그대로 진행해 가되 그러나 경제 안보 문제는 미래지향적으로 가야 된다 하는 그 김대중 오부치 선언에 비추어 보더라도 지소미아 문제를 이렇게 그냥 곤두박질 치듯이 때려 부시듯이 쥐어박듯이 이렇게 할 일이 절대 아닙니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기로에 서 있습니다. 평행선이 아닙니다. 기로. 기로라는 것은 이 길을 선택하느냐 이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간격은, 그 후폭풍은 아주 거세질 수도 있고 후폭풍이 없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선택이냐? 한미일 안보협력체제 그 줄에 설 것이냐, 아니면 김정은, 북한, 시진핑, 중국의 줄에 설 것인가, 이거 선택해야 됩니다. 지소미아가 그런 작용을 하는 고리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한국이 지소미아를 파기하게 되면 한국은 한미일 안보협력체제에서 추구하려고 하는 인도태평양 전략에서 한국이 빠지는 꼴이 되어버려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북한과 중국 편에 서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의심을 사게 되고, 그 의심을 사게 되는 것만큼 미국과 일본으로부터 강력한 후폭풍이 올 것입니다.
저는 차마 오늘 이 순간에 아직 불확실한 상태니까 그 후폭풍의 내용을 굳이 말씀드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가볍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간단하게 미국이 어떤 조치에 따라서 우선 환율이 급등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나라에 와 있는 외국 자본이 대폭 빠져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 외에 관세라든지 또 그 외에 비장되고 있는 많은 카드가 미국에는 있을 수 있고 일본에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칠십여 년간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한 그 배경에는 미국과의 동맹관계를 기반으로 해서, 그래서 민주화도 이루고 산업화도 이룬 이 성과를 어느 순간에 민족주의 감정으로 우리가 독자 노선을 간다 하는 이런 생각들 때문에 쉽게 한미관계를 생각해보고, 생각해버리고 파탄내는 이런 결과를 가져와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자, 이 순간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명분, 실리, 어느 쪽으로 선택할 것이냐. 일본이 밉다. 그래서 지소미아를 파괴해야 된다. 이렇게 좁은 생각을 할 것인가. 이것이 몰고 올 수 있는 한미관계의 영향, 한미일 삼각 안보협력체제의 균열, 이런 걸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가. 넓게 보셔야 됩니다. 이런 명분, 민족주의 감정을 불러일으켜 가지고 이게 정권 유지 연장이나 국민 통합에 써먹는 이른바 이 와일드 카드는 써먹기가 아주 편해요. 그러나 실리라는 면에서 볼 때 이것이 국가의 명운을 거스리고 파탄에 이르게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례를 저는 삼백팔십 년 전에 병자호란에서 문재인 대통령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삼백팔십 년 전 일이고 당사자들 다르지만은 거기서 현재의 집권자는 교훈을 얻을 수 있어야 됩니다. 만주족이 흥기하여 청제국을 이루고 그리고 황제를 칭하면서 황제 대우를 하라고 조선에 요구를 했습니다. 조선의 왕과 집권자들은 오랑캐가 감히 황제를 칭하고 우리를 내려다보고 형제다 또는 신하다 이렇게 신칭하라 이 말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렇게 아주 이걸 배척해 버렸습니다. 십만 대군을 이끌고 청태종이 쳐내려와서 육 일 만에 압록강을 건너 서울에까지 당도했고 인조는 야밤에 도주하듯이 남한산성에 숨어 들어갔습니다. 사십오 일간 농성을 했습니다. 그때 청태종이 보낸 국서가 지금 남아있습니다. 실록에도 남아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내가 너를, 너라고 했어. 너를 죽이려고 하느냐? 내가 언제 너와 너 가족들을 죽이려고 했느냐? 다만 사해의 대중들이, 신민들이 나를 황제로 떠받들었는데 너희만 오직 나를 황제로 인정하지 않는다. 너희는 나를 오랑캐라고 한다면서? 나를 오랑캐라고 한다면서? 그래, 너희 부하들, 신하들 중에는 글 잘 짓고 말 잘하는 신하들이 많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붓을 칼로 삼고 벼루로 성을 쌓아서 나를 물리칠 생각이냐? 나를 물리칠 생각이냐? 이건 어떤 의미에서 보면 조롱이라기보다도 아주 엄격한 현실을 반영한 국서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문재인 대통령은 실리와 명분 양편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 것인가. 아까 말씀드린 김대중 오부치 수상 그리고 한미일 동맹 안보협력 관계에서 오는 이 커다란 혜택을 이걸 지켜나갈 것인가. 심사숙고하는 시간이 되어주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